수족냉증으로 한의원에 오시면 여러 가지 치료 방법을 이제 받으실 수 있는데요. 가장 대표적으로 쑥뜸을 들 수가 있습니다. 쑥뜸은 우리 몸에 부족한 온기를 바로 직접적으로 넣어줄 수 있는 치료법인데요. 작은 스티커뜸보다는 커다란 왕뜸을 좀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또 아랫배에 있는 단전 부위에 쑥뜸을 뜨기도 하고 윗배에 있는 중환혈에 쑥뜸을 뜨기도 합니다. 두 번째로 침치료가 있는데요. 침치료는 혈자리에 침을 놓아서 기혈순환을 잘 되게 해서 혈액순환이 잘 되지 않아서 이제 냉증이 생기는 부분을 치료하실 수가 있고요. 또 이제 태반에서 추출한 자하거 약침이나 벌독에서 추출한 봉독 약침을 이용해서 수족냉증을 치료하고 있습니다.